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늘은 덱, 아 발음이 어려워. 덱 덱에 대한 아주 간단하지만 매우 중요한, 거의 예전에 올렸던 실 영상과 비슷한, 뭐 실도 그렇고 뭐 조그레스도 그렇고 정말 이런 것처럼 정말 간단하지만 매우 중요한 덱에 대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덱은 여기 왼쪽 아래 도감이란, 도감이란 게 있어요. 왼쪽, 아 왼쪽이란다. 여러분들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아래 도감이란 탭이 있어요. 이거를 탁 눌리면 이제 요러한, 이거를 이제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근데 어 이게 뭐지? 이게 뭘까? 아 그냥 이거를 모으면 이제 이게 뭐가 채워지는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게 바로 덱입니다. 이제 여기에서 여기 왼쪽 아래를 보면은 여기 카드 모양처럼 생긴 게 있거든요. 요 카드 모양처럼 생긴 거를 클릭을 딱 하면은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덱에 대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사방에 뭐 사방, 아 잠시만요. 일단은 제가 이걸 끼고 있기 때문에 잠깐 덱을 해제하겠습니다. 뭐 사방에 수호신 사성수, 뭐 만약에 그러니까 여기 있는 청룡몬, 뭐 현무몬, 주장몬, 백호몬 이 네 마리를 부활을 시키면 이 덱을 쓸 수 있어요. 얘는 보시면 상시 지속으로 크리티컬 피해량 이십오 퍼센트 증가. 그래서 만약에 내가 요 네 개의 사성수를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다 라고 하면은 이제 클릭을 하셔서 덱 효과를 적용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 왼쪽 위에 효과가 나옵니다. 방금 전에 저는 요거를 썼기 때문에 크리티컬 이십오 퍼센트 증가. 이렇게 이제 약간 좀 패시브 능력? 그러니까 우리가 실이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실 뭐 아니면 뭐 업적 그런 것처럼 패시브 능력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요렇게 덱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데, 우린 여기서 진짜 아, 이 덱은 진짜 좋다, 이 덱은 정말 가성비 덱이다, 이런 게 몇 가지가 있거든요. 아, 몇 가지도 아니에요. 그냥 한 개 있어요. 가성비 덱. 그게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우리는 어드벤처 주인공. 이게 정말 가성비 핵 좋은 덱이거든요. 얘가 효과가 뭐냐면 공격 속도 팔 퍼센트 증가입니다. 여러분들 그냥 한 개예요. 뭐 두 개, 세 개 아닙니다. 그냥 가성비 덱이에요. 여러분들 그냥 만약에 내가 뭐 전덱, 초월덱 가지 않으실 거면 그냥 요거 하시면 됩니다. 이게 제일 넘버원이에요. 돈도 제일 조금 들고 거의 무자본도 만-, 충분히 만들 수 있고 효과도 정말 매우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 처음에 디지몬 마스터를 시작하시는 분이라고 하면 무조건 우리는 어드벤처 주인공 덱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디지몬 마스터즈는 일단 공속 자체를 귀거리에서밖에 못 챙겨요. 근데 이게 공격 속도가 있고 없고가 실제 평타를 때릴 때 이게 평타가 한 대 들어가냐 아니 한 대가 덜 들어가냐 약간 요런 느낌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막 내가 예를 들어서 이걸 꼈어. 크리티컬 이십오 퍼센트를 꼈어. 그 내가 만약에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딜을 막 넣고 있어. 예를 들어서 막 딜을 딱딱딱딱 넣고 있는데 나는 두 대를 때렸어. 근데 옆에 있는 애는 요 팔 퍼센트 때문에 세 대를 때립니다. 아무리 크리티컬이 이십오 퍼센트가 있더라도 세 대 때리는 게 더 세죠. 여러분들 막말로. 만약에 유에프씨, 유에프씨로 막 이렇게 때렸어. 근데 만약에 때렸는데 누구는 두 대를 때리고 누구는, 누구는 세 대를 때렸습니다. 세 대를 때렸는데 그게 만약에 케이오로 안 끝나고 판정으로 갔어요. 그럼 누가, 여러분 누가 이겨요? 판정으로 갔을 때 세 대 때리는 사람이 이기죠. 여기도 똑같습니다. 두 대 때리는 것보다 세 대 때리는 게 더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격속도 팔 퍼센트를 채우는 이 덱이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그럼 어떻게 만드냐? 또 만드는 뭐 알려드려야죠. 여기 있는 이 각각의 디지몬들을 전부 다 만드셔야 됩니다. 여기 있는 이 각각에 있는 디지몬들을 전부 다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팁은 뭐냐면 여러분들 일단 삼 단짜리가 만약에 있다면 그냥 일단 삼 단짜리로 하세요, 부활을. 그러니까 만약에 뭐 아구몬이나 파피몬 같은 경우에 만약에 오메가몬을 만든다고 하면 오 단짜리로 하면 좋겠지만, 우리 막말로 뭐, 뭐 텐타몬, 뭐 쉬라몬, 뭐 파닥몬, 뭐 그리고 플로트몬, 뭐 피오몬, 팔몬 이런 거 안 키우잖아요. 아, 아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런 것도 매우 좋습니다. 매우 좋아요. 우리 또 팔몬을 좋아하시는 유저도 있을 거고, 뭐 우리 피오몬을 좋아하시는 뭐 우리 장민가 이름? 이름 기억 안 나고, 우리 가트몬을 좋아하는 나리도 있을 거고, 그리고 뭐 파닥몬을 좋아하는 누구더라? 걔 리키도 있을 거고, 그리고 뭐 시라몬 좋아하는 우리 그 안경 쓴 그 뭐야 그 친구 이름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아무튼 뭐 그 친구도 있을 거고, 여러분들 아무튼 있잖아요. 그러니까 뭘 각각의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만약에 삼 단짜리가 있으면 그냥 일단 부화하세요. 부화하면 이쪽으로 자동 열리기 때문에 삼 단짜리로 예, 먼저 그냥 부화를 하시고, 그리고 혹시 나중에 그 뭐야 오 단짜리가 생기면 그때 뭐 다시 부활해야 되니까. 아, 그리고 여러분들 그것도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만약에 제가 뭐 텐타몬을 삼 단짜리를 부활했어요. 부활했는데 DIGIMON 보관소가 너무 없어. 한 이것도 솔직히 이거 말 이것도 솔직히 무브게임즈가 잘못했다고 생각은 합니다. 너무 DIGIMON 종류는 많은데 DIGIMON 보관소가 너무 좁아요, 인간적으로. 그래서 진짜 정말 아, 난 텐타몬이 너무 좋은데 마침 나한테 더 좋은 아, 뭐 돌몬이 나왔어. 돌몬 오 단이 나왔어. 그래서 텐타몬을 막 지워야 돼. 어, 근데 나 어떡하지? 이거 지우면 우린 어드벤처 주인공 못 쓰는데? 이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그나마 무브게임즈가 우리를, 우리를 위해 배려를 해준 게 지워도 됩니다. 일단 부활을 한번 하면 요게 슬롯이 열려요. 슬롯이 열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텐타몬 삼 단을 부활을 하고, 아, 부활을 했고, 텐타몬을 지우더라도 텐타몬은 그대로 있습니다. 여기에 슬롯이 있기 때문에 우리 그, 그분들의 배려예요. 그대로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 삼 단이 생기면 그냥 주체 없이 바로 부활을 시키시고, 그냥 뭐, 뭐 해제를 하던가 아니면 뭐 없애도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알겠죠? 이거 정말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 또 얘네들이 좀 신기하게 만들어 놓은 것 중에 하나가 요거 팔몬 니드몬 계열. 여러분들 이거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게 팔몬 니드몬 계열만 가능해요. 아니 이거 참 왜 이거 이렇게 만들어 놓은지 모르겠는데 무조건 이게 팔몬이 우드몬 계열도 있거든요. 이게 우드몬 계열도 있기 때문에 우드몬 계열로 그 부활을 시키면 얘가 안 열려요. 얘는 무조건 팔몬 가로치고 니드몬 계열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고 알 사기 전에 아 이거 팔몬 니드몬 계열이구나, 그거를 꼭 보고 사시길 바랍니다. 진짜 요거 안 보시고 사다가 큰일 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알겠죠? 그리고 요거 다음에 이제 약간 좀 내가 어느 정도 돈을 좀 투자하고 싶다, 솔직히 어느 정도 돈을 투자하고 싶다 그러면 솔직히 요거 가는 게 맞긴 해요. 초월 궁극의 날개. 근데 솔직히 이제 저는 이거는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제는 요거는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솔직히 초월 궁극의 날개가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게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건 여러분들 이제 이건 이제 유저마다 각각의 생각이 다 다르겠지만 현재 제가 생각하기에 제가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뭐냐면, 여기에 얘를 만들려면은 이게 필요하거든요. 요거 루체몬 사탄 모드가 필요한데 이 루체몬 사탄 모드를 만들려면 게헤나라는 아이템이 필요해요. 진화템에 게헤나라는 아이템이 필요한데 이 게헤나가 진짜 거짓말하고 삼백 티, 사백 티 합니다. 이게 진짜 알파몬 X항체 뭐 그냥 뭐 알포스 V드라몬 X항체 가격이랑 거의 비슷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차라리 그냥 이거 우리는 어드벤처 주인공 만드시고 그 십만 원으로 알파몬 X를 만드시는 게, 알파몬 X를 만드시는 걸 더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정말로. 아, 저는 제 생각에 이게, 이게 초덱이 좋았던 이유가 뭐냐면 옛날에는 그게 없었잖아요. 저희가 알파몬 X도 많이 없었고, 그러니까 그 당, 이게 항상, 하, 뭐야, 하, 이게 뭐야, 그 당시에 얘가 좋았었던 이유는 X, X항체라는 DIGIMON이 많이 없었을 때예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공속이 엄청 빠르면, 그러니까 지금처럼 스펙이 높은 DIGIMON이 없었기 때문에 최대한 한 대라도 더 때렸어야 했어. 근데 막말로 여러분들 그건 있잖아. 아까 제가 유에프씨로 비교를 했는데 헤비급이 때리는 거랑 라이트급이 때리는 거랑 데미지는 다르잖아요, 여러분들. 그냥 차라리 헤비급이 되십시오. 그냥 강력하게 펀치를 한 방은 날리세요. 이거, 이거 개나 살 돈으로 그냥 뭐 알포액을 사, 사던가 아니면 진짜 아렉을 사가지고 난 헤비급 펀치, 거의 전일복급 있죠, 여러분들. 뎀프시롤 날리십시오. 잽 같은 거 날리지 말고 그냥 뎀프시롤 날려버리세요. 그래서 저는 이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초월덱을 추천드리진 않아요. 일단 공속 십오 퍼센트 자체는 상당히 이제 매력적이긴 하지만 이 매력적인 걸 얻기 위해서 투자를 해야 되는 게 너무 아까워요. 지금 방금 이제 로켓 라코님께서 말씀해준 것 중에 로덱이 차라리 낫다고 하는데 차라리 진짜 로덱이 낫습니다. 로덱 어딨지?
로덱, 로얄 나이츠 덱 차라리 이게 훨씬 나아요, 여러분들. 얘는 그래도 그나마 양심적이야. 이거 보면은 뭐 톱니몬, 가-, 뭐 가트몬 계열 뭐, 뭐 보시면 일단 X항체가 없어요, 여러분들. 보세요. 일단 X항체 자체가 없기 때문에 로얄 덱은 그나마 좀 저렴합니다. 차라리 좀 내가 어느 정도 재밌게 하고 싶으면 저거 뭐야 그 초월 덱을 가지 말고 차라리 로얄 나이츠 덱을 가세요. 이게 훨씬 낫습니다. 물론 공격력은 낮긴 하지, 아 공속은 낮긴 하지만 이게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덱을 하실 때 이제 첫 번째로 요걸 하시고 어드벤처, 우리는 어드벤처 덱 요걸 하시고요. 내가 만약에 돈을 조금 더 투자를 하고 싶다 그러면 그 로얄 나이츠 덱 어디 있어? 로얄 나이츠 덱 어 어디 있지? 왜 안 보이지? 제가 로나 덱이 없어가지고, 아 요거 로나 덱, 자 로나 덱을 하시고, 그리고 내가 진짜 오메가몬까지 있다, 오메가몬 X까지 가고 싶다 하시면 요걸 가시면 됩니다. 전설 백신의 기사 덱. 이게, 이게 현재 백신, 백신 덱 중에선 가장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약에 오메가몬까지 가신다고 하면은 꼭 전설 백신 기사 덱을 맞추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덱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